청은 탁과 상대하고 해는 치에 상대된다. 어리석을 치자 탁은 탁하는 거예요, 보면은. 청정해 할 때 청정은 탁과 상대하고 해는 치에 해당된다. 어리석기 때문에 번뇌가 생기는 거예요. 번뇌는 탁한 거예요, 보면. 청은 탁과 상대하고 해는 치에 상대한다. 어리석음은 탁한 번뇌이니, 바로 봅니다. 어리석음은 탁한 번뇌이니 <clears throat> 밝음을 어둡게 하고 지혜는 청정한 빛으로서 깨달음을 장엄하니, 지혜는 청정한 빛으로서 깨달음을 장엄하니 청정혜라는 명칭은 청정한 지혜로 어리석고 어두운 번뇌를 타파하여 참으로 밝음을 드러내 부처님의 지혜를 성취하라는 의미이다. 아직 못 찾았어요? 6번입니다. 6번. 대방 원각 수다라 요의경 구춘, 이거 6번에 여러분들이 그 놀아둔 교재물은 이렇게 다 갖고 다니시면서 보세요. 보면 책으로 보면 양이 너무 많고, 대신 요거 이제 설명을 쭉 가다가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보세요. 그 연계를 시키셔야 돼요. 연계 보면은. 또 책을 읽어보다가 납득이 안 가는 건 여기 와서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질문을. 그러면 이제 그걸 연계를 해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죠, 보면은. 자, <clears throat> 청정의 보살이 미륵보살을 이어 질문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미륵보살은 금강장에서 먼저 윤회의 근본을 끊어야 한다. 그 말을 했잖아요. 금강장에서 먼저 윤회의 근본을 끊어야 한다. 응? 그러니까 윤회의 근본은 12분별, 12분별의 애욕에서 나올 거란 말이에요. 보면은. 끊어야 한다는 말을 받아 질문하고 그 공덕으로 중생의 애욕을 자비로 바꾼다. 그래서 미륵보살은. 청정의 보살은 미륵장 가운데서 수중차별이란 말을 받아 어떤 식으로 닦아 증득해야 합니까? 거기는 어떤 차별이 있습니까? 이런 말을 받아서 질문하고 중생의 어리석음을 지혜로 바꿔준다 그랬어요. 자, 신의에서 사려 분부를 끊고 현의에서 암의 장애를 끊어내며 성의에서 깨달음에 머물지 않아서 망념을 일으키거나 시험 면하지도 않고 진실을 더 알려거나 분별하지 않는 곳에 이르러서는 모두 청정한 지혜로서 중생의 어리석음을 일체종주로 바꾸도록 한다는 뜻이다. 그래서 깨달음에 머물지 않아요, 보면은. 깨달음에 머물지 않기 때문에 망념을 일으키거나 시험 면하지도 않고 망념을 일으킬 놈도 없고 실 사람도 없어요. 내가 없으니까.
네? 그리고 진실을 다 알려하거나 분별하지 않는 곳에 이르러서는, 내가 사라진 그 자리, 법이 사라진 그 자리에 이르러서는 모두 청정한 지혜로서, 그 자리가 이제 청정한 지혜예요. 중생의 어리석음을 일체종지로 바꾸도록 한다는 뜻이다. 일체종지라고 하는 말은 모든 것을 아는 부처님의 지혜를 이야기를 합니다. 일체종, 모든 종자 씨앗, 그 근원까지 들어가서 샅샅이 아는 지혜. 그래서 일체종지는 일체지하고 같은 말이에요. 일체지, 일체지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아는 부처님의 지혜, 이렇게 풀이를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일체종지를 바꾸도록 한다는 뜻이다. 그러면 일체종지에 걸리죠? 안 걸려요? 일체종지에 걸리죠? 처음 보는 사람들 거기에 걸리거든. 근데 일체종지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아는 부처님의 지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체의 종지를 이루어 견해 상대적 분별이 없음을 의미한다. 자, 일체 종지, 모든 것을 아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시비 분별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시비 분별이 없어요. 내 마음에 시비 분별이 없다 그러면 내 마음에 탁한 기운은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맑은 기운 가지고 있는 세상을 전체적으로 보는데, 에? 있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보는 놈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견해 상대적 분별이 없음을 말한다. 어? 그 보는 놈이 없지만은 보는 대상을 다 알아요, 몰라요? 다 알아요, 보면은. 어? 그러니까 분별이 없이 모든 것을 아는 지혜다. 그래가지고 그걸 무분별지라고 해요. 중생들의 지혜는 분별지인데, 부처님의 지혜는 무분별지라. 아사, 내가 부처님이라고 그 아상조차도 사라졌기 때문에 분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분별이 없어요. 분별이 없지만 모든 걸 아세요, 보면은. 그래서 무분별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미륵보살의 애욕을 자비로 바꾸고, 미륵보살의 애욕을 자비로 바꾸었어요. 청정의 보살의 어리석음을 지혜로 바꾸는 순서가 이와 같다. 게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청정의 보살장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이렇게 쭉 뽑아내가지고 이제 게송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중송의 또 엑기스라고 보셔도 돼. 그러니까 이 하모 스님께서 부처님이 법문한 걸 보고 게송 중송 다루는 걸 보고 전체적인 내용을 게송으로 하나 뽑아가지고 청정의 보살을 가지고 그 장을 설명하면서 그 엑기스를 게송으로 지금 하나씩 전부 지어놨습니다.
자, 청정 일원 이하련이라. 청정, 그 맑고 깨끗한 그 마음자리, 예? 그 마음자리 그 하나의 그 근원, 하나의 그 근원, 하나의 그 근원, 하나의 그 근원 이 하련이야. 이미 화련이야. 툭 튀어가지고 알았단 말이에요. 청정 일원을 내가 이미 마음이 툭 튀어서 알았어요. 이 한련은요, 마음이 툭 튀인 거예요. 응? 한련은 마음이 툭 튀인 거예요. 한련. 위명계의 청중선이라. 툭 튀 마음자리에서 위명계의, 계위, 계위라고 하는 건 수행 단계예요. 내가 계위, 계위는 위계, 위계, 차례, 차례. 그러니까 수행 단계 위명이야. 밝히려고 청중선이야. 청정의 보살이 청해서 거듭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수행 단계를 밝혀주십시오. 그랬더니 지비전진, 지비점진 공성천이다. 어? 잘못된 걸 잘못된 건 줄 알고 점차적으로 진 공부에 나아가야 그 공이 바야흐로 성취가 될 것이다. 어? 그 공력이 바야흐로 그 원각에 나아갈 것이다. 그래서 비를 아는 집이 점차 수행, 점진, 점진, 점차 나아가는 게 점차 수행이겠죠. 비를 아는 점차 수행 공방지의 공을 이루면 그 공이 원각에 탁 가가지고 도달이 될 것 같으면, 그 공이 이루어질 것 같으면 진망도망이라. 진과 망을 도망 다 이즘해. 도는 모두 졌어요. 진과 망을 모두 이즘해. 자, 진망을 모두 잊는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시비 분별이 싹 사라진다 이거예요. 이것은 진짜, 이거는 가짜, 이거는 있는 거야, 이거는 없는 거야, 이거는 유야, 이거는 공이야, 에? 이거는 흙이야, 이건 백이야. 이런 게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체 시비 분별이 사라지고 나도 사라지고 법을 깨달았다는 그 생각조차 사라져가지고 일체 번뇌가 남아있지 않는 자리, 무명이 탁 깨진 자리, 그 자리는 어디냐? 일상천이야. 그 마음 밝기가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일상, 태양이 탁 떠오르는 것 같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진과 망을 다 예전에 하늘의 태양, 그 하늘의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은 사람의 그 마음이에요. 응? 그러니까 근원부터 청정하니 청정이론 확 트인 마음, 이미 화련이에요. 수행 단계 밝히려고 위명 계위, 위계자 바꾸라는 거예요. 위명 계위. 응? 수행 단계 밝히려고 청정의 보살이 부처님한테 청해가지고 거듭 질문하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청중선, 청했어요, 부처님한테. 중, 거듭, 응? 다시 한번 원각을 설명해달라고, 수행 단계를 설명해달라고 청을 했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쭉 설명하는 그 내용이 뭐냐? 잘못을 잘못인 줄 알고 수행을 해 나갈 때 그 공이 다 이루어졌을 때 성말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비를 아는, 잘못을 아는 집이 점자 수행, 점집, 점자 수행이에요. 점자 나아가는 거니까 수행 단계가 올라간다 보면. 그래서 그 공의 방취야, 공을 이루게 될 것 같으면 진방도망, 참이다 것이다, 진과 방을 다 있는 자리에 도망, 다 있는 자리에 일상천이다. 그 마음은 하늘의 태양 같더라 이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마음속에 태양이 들어오면 얼마나 환하겠어요 보면은. 그 마음속에 그 태양이 들어오면 그 태양은 시방 우주밖에를 쫙 밝히는 거예요. 밝히는 거예요. 61번 어시의 청정의 보살이 <clears throat> 이에 청정의 보살이 제 대중중에 적종자에게 정례 불접하고 우요 삼잡하며 장계차수하여 200불을 하되, 요거 설명할 필요 없죠? 밑에 글 읽으면 돼요. 이게 지금 제 여섯 번째 나오는 거예요, 보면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대비 세존이시여, 크게 자비로운 세존이시여, 위아등배하야 저희들을 위하여서, 위아등배야 널리 저희들을 위하여서, 아등배, 아등배 저희들을 위하여서, 저희들, 아등 저희들을 위하여, 저희들 무리를 위하여, 저희들을 위하여서 광설 여시 부사이사하니, 이와 같이 부사이한 일을 말씀하시니. 근데 이 부사이사, 세상 사람, 우리는 이제 많이 듣는 이야기지만 세상 사람들은 엄청나게 처음 듣는 일이야 보면. 그 부사이사, 불가사의사야. 부사이나 불가사의나 같은 말입니다. 부사의, 불가사의 같은 말이에요 보면. 생각할 수 없는 일, 불가사의한 일. 이와 같이 부사한 일을 말씀하시는데, 광설하시는데 말이에요. 에? 본소 불견이며 본소 불문이라. 우리 처지에서는 일찍이 소불견이야, 보지 못했던 바며 또 듣지 못했던 바입니다. 이와 같이 부사한 일을 말씀하시니 광설 여시 부사일사하니 일찍이 듣도 보도, 일찍이 듣도 보도, 듣도 보도 못한, 듣도 보도 못한, 듣도 보도 못한 불견 불문이야. 듣도 보도 못했던 일입니다. 에? 본소불견 본소불문이라. 저희들은 지금 부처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받고, 아등은 저희들은, 아등은 저희들은 저 앞에 위 아등배 이 배자 빼도 괜찮아요. 근데 글자를 넉 장씩 맞추려고 들어간 거예요 보면은. 뒤에서는 그냥 아등은 금자 이렇게 넉자가 되니까 배자를 뺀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글도 이렇게 가만히 보면 불필요한 글자를 하나 더 붙이기도 하고 띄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글자 수 맞춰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기교를 부린 경우도 있어요. 아등금자, 저희들은 지금 몸불선유하고 부처님의 훌륭하신 유, 그 가르침을 권유하는 그 가르침을 뭐 입었어요. 받았어요. 보면은 부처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불선유, 부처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받고 몽하고 말이야. 몽은 받을 몽, 입을 몽자에 보면은 선유는 좋은 권유, 좋은 가르침에 보면은 부처님의 좋은 권유를 입고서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면 문장이 이상해지니까 부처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받고 신심이 태어나여 몸과 마음이 태어나여서, 이런 말 쓰죠. 몸과 마음이 태어나다, 몸과 마음이 태어나여서 참으로 편안하여서 득대이익이니 커다란 이익을 얻었으니, 예? 득대유익이니 커다란 이익을 얻었으니, 요익 풍요로운 이익이에요. 그냥 찔끔찔끔 받는 게 아니고 그 요이익이라고 이익 받는 게 엄청나게 풍성한 거예요, 보면. 예? 근데 그게 부처님의 법으로서 풍성해진 것이니까 대자를 하나 갖다 붙인 거예요. 대유익이니 커다란 이익을 얻었습니다. 원 원하옵건대 위재래 일체법중하여, 재래 일체법중 모든 여기에 오신 법을 위한 모든 법중을 위하여, 법을 일체 법을 듣기 위한 그 법중을 위하여서 바라건대 여기 모인 모든 법회 대중, 법중이니까 법회 대중, 법회 대중을 위하여서 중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달라는 거예요. 중선 법왕의 원만각성이라. 법왕의 원만각성을 중선하소서. 다시 한번 설명하여 주시옵소서. 원만각성, 원각을 말하는 거예요. 원각. 원각을 조금 풀면은 원만각성, 원만하다, 옳다다, 각 깨달은 그 성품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원각은 원만각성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보면은. 중선, 다시 한번 법왕 원만각성 하소서. 법왕 부처님의 원각을 설명해 주시옵소서. 법왕은 또 부처님이에요. 법왕 부처님이에요. 일체 중생급 제보살, 모든 중생과 보살들, 모든 중생과 보살과, 모든 중생과 보살과 여래 세존께서 소증소득, 증득한 바는, 증득하여 그 얻은 바는 운하차별이요. 응? 어떻게 차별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가려서 봐야 합니까? 모든 중생과 보살과 여래 세존께서 증득한 것에 소증, 소득, 증득한 것은 어떤 차별이 있는 것입니까? 운하차별이요. 그랬어요. 영 말세 중생 문자 성교하고, 말세 중생들로 하여금 문자 성교하고, 여기에 성교, 부처님의 거룩한 가르침을 듣고서 수순개화야, 그 가르침을 수순하여 개호, 깨우침을 얻어서 점차 능케 하소서, 점차적으로 신압으로 능케 하소서. 대원각 또 능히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착시어이하고 오체 투자하며 여시삼청으로 종이부시하더라. 이 말을 마치고 오체 투자하며 이와 같이 거듭 세 번 부처님의 가르침을 간청하였다. 그래서 이시 세존 곧 청정의 보살은 하사대 그때의 세존 세존께서 청정의 보살에게 보원이야 말씀하셨다. 청정의 보살에게 일러 말씀하셨다. 선제 선제라 선남자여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여 여등의 그대들이. 자, 이런 건 지금 이제 눈에 들어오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자꾸 익혀서 자꾸 닦아 쌓아나가는 거예요, 사실은. 그대들이 연 능히 말세 중생하여 말세 중생들을 위하여서, 말세 중생들을 위하여서, 말세 중생들을 위하여서. 여기서 능히 이 말을 옛날에 그 글 보는 사람들은 많이 갖다 붙였어요. 근데 말세 중생을 위하여, 그러면 이건 능동적이에요, 수동적이에요? 능동적인 거예요, 보면. 그래서 능이라고 하는 표현을 굳이 우리말로 안 넣어도 괜찮아요, 보면은. 말세 중생들을 위하여서 위하는 거예요, 보면은. 위하여서 청문, 나한테 청하여 묻는구나. 여래의 점차 차별이라. 여래의 점차 차별, 여래의 수행 점차의 차별을 청문, 간청하여 묻는구나. 청하여 묻는구나. 그러니까 청하여 묻는구나. 간청하여 묻는구나. 여금 채청하라. 그대는 이제 채청하라. 자세히 들어라. 당위 여설하리라. 마땅히 그대를 위하여 설하리라 했어요. 시에 그때에 청정의 보살이 봉교환희하며 가르침을 받들어 기뻐하시면서 급제 대중과 모든 대중들과 함께 무견지청하더라. 무견히 귀를 기울였다. 부처님의 말씀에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했어요. 이건 별로 어려운 거 없고. 63번 봅니다. 선남자여 원각 자성은 비성인데 성류니라 그랬어요. 어? 원각 자성은 비성인데 어떤 성품도 아닌데, 어떤 성품이 아닌데도, 원각의 자성은 어떤 성품이 아닌데도 성류야. 다섯 종류 중생의 성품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다섯 종류 중생의 성품이 있다. 이것은 그 뒤에 문장을 보게 되면 이 내용이 나와요, 보면은. 근데 이걸 빼놓고 성품이 아닌데 성품이 있다 그러면은 갑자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려워지는 거. 자, 원각이라고 하는 거 우리 많이 배웠어요. 원각이라고 하는 것. 자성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나왔어요, 보면은. 그러면 자성이 뭐예요? 자성이.
자신의 성품이에요, 보면은. 그러면 원각 자성할 때 원각 자신의 성품이죠, 보면은. 그럼 원각 자신의 그 성품에는, 성품에는 어떤 모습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랬어요, 보면은. 그래서 그걸 없을 무자, 모양상자, 무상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텅 비어있기 때문에 진공이라 그랬어요, 보면은. 그러면 원각 자성을 보게 되면은 어떤 성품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게 비성이에요, 보면은. 어떤 성품이 없는데도 홀연 무명이 주어져서 중생들이 그 무명을 가지고 자기 모습을 드러낼 때 다섯 가지 모습을 드러낸다 그랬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비성인데도 어떤 인연에 주어져서 성류, 다섯 중에 다섯 종류 중생이 성품이 있게 된 거예요, 보면은. 순재성기하야 성기언정. 그래가지고 이 원각 자성의 재성, 재성이라고 하는 말 보니까 다섯 종류 그 중생의 그 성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섯 종류 중생의 그 성품, 그 모든 성품을 쫓아가지고 이렇게 일어나요. 그 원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원각 자체가. 원각 자체가 일어나는 거예요. 보면은 원각 자체가. 원각 자체가 딱 일어난다 그러면 원각 자성 그걸 봤을 때 취하거나 증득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각이 모든 중생을 쫓아서 그 중생과 같이 있지만은 원래 그 원각 자체는 취하거나 증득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 보면. 그래서 무취 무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보면은. 그래서 이 다섯 종류 중생 성품에 따라 원각이 일어날지언정, 원각이 일어날지언정, 원각에서 무엇을 취하거나 증득할 것이 없는데, 원각은 무상이기 때문에 무엇을 취하거나 증득할 것이 없는데, 실상 가운데에, 실상 중에, 실상 가운데에서, 실상 가운데에서 실무보살 급제 중생이라. 실상 가운데에서는 실로 보살이나 중생이 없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글을 볼 때에는 부처님의 영역에서 하는 이야기냐, 중생의 영역에서 하는 이야기냐, 이걸 가리라 그랬죠. 부처님의 영역에서 이야기할 때는 주객이 사라지고 능수가 사라졌기 때문에 진공무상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공무상. 근데 중생의 자리에서 이야기를 할 때는 중생은 십이분별을 먹고 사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중생들 이야기를 할 때는 십이분별이 가능해. 있다 없다 이야기가 가능해요, 보면은. 근데 무명을 넘어 부처님의 성품, 원각, 무상, 그 자리에서는 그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능소가 사라지고 주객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성품에 따라 일어날지언정 무취무증 취할 거나 증득할 것이 없다. 그러면 이건 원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원각을 우리 또 실상이라고 하는 표현을 해. 실제 모습이다 이거예요, 보면은. 네? 실상, 실상. 제법 실상이라고 하는 표현 많이 쓰죠. 모든 법의 실제 모습이 무엇이냐? 이게 제법 실상이에요, 보면은. 공이다. 그러면 공 이야기를 하면 돼요. 원각이다 그러면 원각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부처님, 무명은 부처님 마음자리이기 때문에 원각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원각이 실상이에요, 보면. 그 실상, 실상 가운데에서 이 말은 원각 가운데에서 그 말하고 똑같아요. 실무 보살급제 중생이야. 실로 중생을 제도할 보살도 없고 제도받을 중생도 없는 것이다. 어? 실로 보살이라 할 것도 없고 제도할 중생도 없다. 그러니까 뭐가 기억이 나요? 금강경에 이런 대목 있잖아요. 실로 중생이라 할 것도 없고 보살할 것도 없잖아요. 만약 제도할 중생이 있다면은, 제도할 보살이 있다 그러면은 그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라 그래요. 보면은. 아상에 집착을 해가지고 시비 분별하는 그 분별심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진짜 보살이 아니라 그러죠, 보면은. 그래서 순재성하면 모든 성품을 이야기할 때는 온갖 차별을 이야기하는 거 모든 중생의 성품이에요. 순 그걸 쫓아가지고 기, 그 원각이 같이 일어나. 즉 우리가 중생인데 우리가 몰라서 중생이지 부처님 보면 뭐예요? 부처님이거든. 그러니까 원각을 바로 보는 거예요. 그 원각을 딱 본 그 자리에서는 무취무증이야. 취할 것도 없고 증득할 것도 없어 보면. 그게 실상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실상 중에 실무 보살 급제 중에 실로 보살이라 할 것도 없고 중생이라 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보면. 이 말 이해하시죠? 이게 이해가 되면 이거는 쉬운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이게 무지무지하게 어려운 글이 돼요, 보면은. 아이고, 무엇 때문이냐 말이야. 보살 중생 계시활화인데 보살과 중생들이 모두 헛개비인데. 자, 이제 이 말은 이해가죠. 보살과 중생들이 모두 다 헛개비인데 환화멸고로 원각 그 자리에는 제법 실상 실상이 있는 그 자리에는 환화멸고 헛개비가 사라졌기 때문에, 없어졌기 때문에 헛개비가 없어졌다 이 소리는 보살과 중생이 없어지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무취증자야. 어? 깨달음을 취득하거나 증득할 자가 없는 거예요, 보면. 무취증자는 취득하거나 증득할 사람이 없는 것이다. 비유하면 마치 안근이 부자견안하듯 눈이 스스로 자신의 눈을 보지 못하듯. 자, 여러분들 눈을 가지고 모든 걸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을 가지고 본다 그래요, 보면은. 눈을 가지고 본다 할 때 그 눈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그 말이에요. 안근이 부자견안이야. 안근. 응? 안근이 부자견안. 스스로 견안이야. 자신을 보지 못하듯이. 이것도 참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보면은. 우리가 원각 그 자체하고 하나가 된다 그러면은, 원각 그 자체하고 하나가 된다 그러면은, 원각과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원각을 내가 증득한다. 원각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 이게 존재하지가 않는 거예요, 보면. 원각을 가져야 되겠다, 취득해야 되겠다. 이게 보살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그걸 가지고서 중생을 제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보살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 보살이 보는 중생도 또한 존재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안근이 부자견안하듯 비하면 눈이 제 스스로 눈을 못 보듯이 성자 평등하여 원가의 성품 그 자체가 평등하여서 무평등자, 무평등자. 어? 평등할 자가 없다는 거야. 어? 평등하게 해야 되겠다. 평등하게 뭐 그런 평등할 자, 평등하게 만들 자가 없는 거예요, 보면은. 어? 평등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하셨어요. 자, 이거는 이제 그 원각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중생들은 어리석어요, 보면은. 그게 중생미도야. 어? 중생이 어리석다 이 소리는 모든 헛개비를 사라지게 했어요. 아직 헛개비가 남아있는 거예요. 남아있는 거예요. 아직 모든 헛개비를 제거할 수 없었기에 미능제멸 일체환하야. 모든 화나, 모든 헛개비를 미능제멸 제거할 수 없었기에 어멸 미멸 망공영 중에 제거했다 못했다는 허망한 노력 가운데에서 멸했다 멸하지 못했다. 아직 헛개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헛개비를 없애야 되잖아요. 보면은 뭐 헛개비를 없앴다 그러면은, 헛개비를 없앴다 그러면은 없앤 사람이 남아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보면은. 아직 없애지 못했다 이 말은 역시 또 같은 말이고. 그래서 멸한다, 아직 멸하지 못했다 이런 노력은 헛개비 노력이에요. 헛개비 노력. 헛개비 노력이야 보면은. 그게 거짓된 노력이에요 보면. 그래서 만공용계 허망한 그 노력 가운데에서 변연차별이라. 어? 허망한 노력 가운데에서 없애가는 것이니까 십이분별이 있잖아요. 십이분별이면 차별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차별이 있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변연차별이야. 바로 그 자리에서 차별을 드러내지만은 만약 어디에 보면은 여래 적멸수수. 참 여래 적멸수수. 적멸이 뭔지 아시죠?
네.
원각이에요. 적멸 할 때 그 멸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번뇌가 싹 없어지는 거야. 십이분별이 없어지는 거예요 보면은. 십이분별이 없어지는 그 마음은 고요하겠어요? 시끌시끌하겠어요?
고요한.
고요한 거예요 보면. 이게 고요할 정자. 그러니까 적멸이라고 하는 건 멸, 중생의 번뇌가 다 사라져서 십이분별이 다 사라져서 사라진 그 마음이 고요하고 고요하다. 이게 적멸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중생의 십이분별이 다 사라졌다. 이것은 무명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무명이 사라진 그 자리가 적멸인데 중생의 십이분별이 다 사라진 그 자리를 또 공이라고 표현하고, 진짜 비었기 때문에 진공이라고 이야기해요. 진공 보면은. 그러면 진공에 수술한다 이 소리는 무명이 사라진 그 적멸 속에 들어가서 적멸 그 자체로 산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보면은. 그럼 이게 누구의 삶이겠어요?
그렇죠.
부처님의 삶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부처님의 삶이 되니까 실무적멸 급적멸자야. 적멸 그 자체 부처님의 삶을 살고 있는데 저게 적멸이야? 이런 거 없을 거예요 보면은. 어? 나는 적멸을 취득해서 이런 사람도 없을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실무 적멸 급적멸자야. 적멸과 나는 적멸한 사람이다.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실로 적멸과 적멸할 자는 없는 것이다. 그랬어요.